안녕하세요, 에코파워팩입니다. 오늘 입고된 차량은 싼타페TM 차량 입고되었고요. 어, 장착한 모델은 에코파워캡 모델 설치해드렸습니다. 에코파워팩 같은 경우에는 작업이 되게 간단해서 플러스 마이너스만 연결하시면 작업이 끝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여기서 한 가지 유의할 점이 어, 마이너스 쪽에 보시게 되면 아이비에스 센서가 이렇게 선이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은 아이비에스 센서가 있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. 지금 마이너스에서 쭉 선을 따라가시면 이쪽에 마이너스 접지 단자가 있어서 어, 이쪽에다 접지하시면 뭐, 그 배터리에서 이씨유까지 들어가는 체크 용량이 흐트러지지 않기 때문에 어, 좀 더 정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에코파워팩은 세계 일 위 캐패시터사인 맥스웰 캐패시터를 여섯 개를 내장이, 어, 캐패시터가 여섯 개가 내장이 되어 있고 순간 출력이 최대 삼백 암페어까지 출력이 가능한 모델이고요. 에코파워팩은 유엘 인증을 받은 육 게이지 선을 쓰고 있고요. 이백 도까지 견디는 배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성능 테스트한 결과인데요. 어, 보시게 되면 씨씨에이 값이 팔백오십 씨씨에이 똑같이 측정을 했고요. 그전에는 육백오십칠이었는데 팔백사십, 팔백사십구까지 올라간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항값은 내려갔고 건강 상태는 구십구 퍼센트, 그 다음에 충전 상태도 구십구 퍼센트로 확연하게 좋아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벨크로 테이프로 부착을 해서, 어, 껐덕껐덕거리거나 하지 않게끔 시공을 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 십삼 볼트 이상이 되면 시큐리티 기능이 되시기 때문에 불빛이 깜빡깜빡 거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